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천사타로입니다. 오늘은 공지사항을 갖고 왔습니다. 사실 제가 타로를 하면서 이제 그 축제 같은 데 있잖아요. 그런 곳에서 타로 이렇게 부스를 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요. 이번에 제가 타로 관련된 부스를 축제에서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아마 그것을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의 뭔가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영상은 못 올리고 가끔씩 쇼츠만 올라올 것 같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. 축제에서 언제 하는지는 제가 나중에 쇼츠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. 제가 원했던 꿈을 이루게 된 것 같습니다. 저의 오랫동안의 꿈이었는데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네. 제가 축제에서 부스를 하게 된다면은 영상이나 쇼츠를 찍어서 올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천사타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